여러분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나요? 이제 완연한 봄이 진짜 다가온 것 같은데요. 날씨가 너무너무 따뜻하고 화사해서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은 교재 구십팔 페이지 시작하겠습니다. 자, 바탕화면에 있는 파워디렉터 열어주시고요. 자, 타임라인 모두 선택해 주시고요. 파워디렉터 다 열렸으면 저번 시간에 했던 프로젝트 불러오겠습니다. 자, 프로젝트 불러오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다 그랬죠? 여기에 있는 샘플을 다 없애고 불러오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그냥 놔둔 채로 파일에 가서 불러오는 방법이 있다 그랬어요. 저는 그냥 파일에 가서 한번 불러와 보겠습니다. 자, 파일 가셔서 프로젝트 불러오기 하세요. 프로젝트 열기 하셔서 여러분들이 저번 시간에 저장해 놨던 창으로 가셔서 불러오시면 되겠죠? 자, 로컬 D에 파워 십육 학원에 가셔서 작업 폴더 가셔서 오색 딱따구리 해놓은 거 불러오세요. 자, 딱따구리 더블 클릭해서 불러오셔도 되고 열기 하셔서 불러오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창이 나올 거예요. 파일과 통합하시겠습니까? 물어봤죠? 현재 여기에 있는 이 파일들과 합치겠냐 말이니까 우리는 아니요 하셔야 한다 그랬어요. 자, 아니요 선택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저번 시간에 했던 프로젝트만 지금 불러와지죠. 자, 저번 시간에 여기까지 저희가 했었습니다. 자, 이제 교재 구십팔 페이지를 보세요. 자, 먼저 이 번 트랙에서 오늘은 작업을 할 건데요. 이 번 트랙이 지금 여기 보이시죠? 자, 이 번 트랙을 선택하는데 이 번 트랙 바로 위에 여기 에프엑스 트랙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교재에 보면 이 에프엑스 트랙을 아래쪽으로 내려놓고 하라고 그랬어요. 자, 그러면 어디다 내려놓냐면 이 에프엑스 트랙을 이 이 번 트랙 아래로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놓고 사용을 하셔도 상관없는데 나중에 에프엑스 트랙에서 저희가 무슨 작업을 할 때는 상황이 바뀌어지기 때문에 지금 내려놓고 하라는 거예요. 자, 내리는 방법은 얘를 선택해서 마우스 왼쪽을 꽉 누르면 이렇게 주먹이 나오죠. 나온 상태에서 드래그해서 이 번 밑에 이렇게 나왔을 때 손을 딱 놓으시면 이렇게 이 번 밑에 T트랙 위에 에프엑스 트랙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다 되셨죠? 자, 그러면 교재 보겠습니다. 오색닭 수컷 일 제이피지에 대해서 이 번 트랙에 이십오 초에다 넣고 길이는 십오 초로 늘리라 그랬어요. 자, 그러면 여기 동영상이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십오 초에다 맞추세요. 자, 저는 지금 삼 분에 가 있으니까 공공 이십오 공공 엔터 하면 요만큼 지금 오겠네요. 자, 이 번 트랙을 선택한 상태에서 오색닭 일 번 요거네요, 지금. 자, 제이피지 요거를 넣으라 그랬어요. 자, 얘를 선택해서 트랙에 넣기. 자, 그러면 이렇게 지금 들어갑니다. 그럼 기본적으로 얘는 지금 한번 봐보세요. 몇 초짜리인가. 이미지는 우리가 기본이 오 초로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기본 오 초가 지금 나와요. 이렇게 마우스를 딱 갖다 냈을 때 아래쪽에 보시면 길이 오 초라고 표시가 될 겁니다. 자, 얘를 몇 초로 늘리라고요? 십오 초로 늘리라 그랬어요. 자, 여러분들은 기능 표시줄의 길이에 가셔서 십오 초로 늘리시고요. 저는 이게 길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늘리겠습니다. 자, 오 초를 십오 초 공공 엔터. 자, 그러면 이렇게 지금 화면이 바뀌는 요 사이에 지금 얘가 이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확인하셨죠? 그 다음에 여기다 뭐를 주라 그랬냐면 마스크 디자이너를 주라 그랬어요. 자, 얘를 선택해서 이쪽 디자이너 보시고 마스크 디자이너 선택해 주세요. 자, 그러면 요게 지금 제이피지 그림이에요. 자, 여기에다가 마스크를 주라는 거죠. 어떤 마스크를 주라 그랬냐면 둥근 마스크를 주라 그랬어요. 자, 요거네요. 둥근 마스크. 자, 얘를 선택하면 요렇게 마스크가 들어갔습니다. 자, 얘 크기는 조금 줄여 주라 그랬죠. 왜 그러냐면 플레이를 여기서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지금 크기가 이렇게 위아래로 딱 붙기 때문에 플레이를 했을 때 이 원이 찌그러져 나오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 마스크 크기를 조금 더 줄여주라는 거예요. 자, 지금 여기에서 보시면 위아래로 딱 붙어 있기 때문에 나중에 플레이 했을 때는 얘가 줄어져서 나오는 게 보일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줄이는 방법. 이쪽에 마스크 여기를 대시고, 자, 여러분들이 임의로 이렇게 줄여서 중간에 맞추시는 방법이 있고요. 자, 다시 제가 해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여기에 보시면 안전지금 지대라고 나와요. 자, 여기를 클릭하시고 티비 안전선 켜기를 누르세요. 티비 안전선 켜기를 누르면 티비 안전선이 이렇게 지금 나오죠. 그리고 하나 더 눌러볼게요. 여기 눈금선에 가셔서 삼 대 삼 해놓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삼 대 삼에서 아홉 칸이 나옵니다. 자, 이거를 기준 삼아서 여러분들이 줄이셔도 돼요. 자, 이쪽을 잡고 쭉 이렇게 줄이셔갖고 이 안전선 안에 들어오게끔 좌우 상하키를 이용해서 이렇게 지금 가운데에 맞추시면 돼요. 자, 위아래로 해서 이렇게 맞추시면 나중에 플레이 했을 때 얘가 안, 끝에 찌그러지는 것이 없을 겁니다. 자, 이렇게 지금 다 되셨으면 아래쪽에 확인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지금 나오는 거 보이시죠? 자, 그 다음에 교재 삼 번을 보시면 피아이피 디자이너에 가서 Fade In Out 체크하시고 색상 테두리 이런 거 고쳐주라 그랬어요. 자, 여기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디자이너에 피아이피 디자이너를 선택하셔도 되고요. 저희는 빠르게 할 때는 그냥 여기를 더블 클릭하면 피아이피 디자이너 창이 나온다 그랬죠. 자, 이렇게 지금 피아이피 디자이너 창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에서 테두리를 삼으로 하고 크기는 주황색으로 주라 그랬어요. 자, 여기 스크롤 바 아래쪽으로 쭉 내리시면 테두리가 보일 거예요. 자, 여기 테두리 보이시죠? 테두리 체크하시고 지금 색상이 흰색으로 지금 나와요. 여기가 흰색이라 지금 테두리가 여기가 흰색 보이시죠? 자, 여기를 주황색으로 바꾸라는 거예요. 자, 여기 주황색 선택해서 확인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주황색이 나왔습니다. 자, 크기는 삼인 거 맞고 색상은 주황색이고요. 자, 위치는, 위치는 왼쪽으로 옮기라 그랬어요. 자, 이 상태에서 잡고 여러분이 안전선을 기준으로 왼쪽에 맞추시면 돼요. 자, 이렇게 맞춰서 왼쪽에 맞추겠습니다. 자, 이렇게 맞춰 놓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스크롤 바 밑으로 쭉 내려서 여기 Fade, Fade 체크하시고 Fade In Out에 활성화하라 그랬어요. 자, Fade 체크하시고요. 자, 여기 Fade In Out에 체크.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플레이를 한번 해보십시오. 어떻게 나오나. 자, 그러면 Fade In Out이 들어간 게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Fade In 자리고요. 여기가 아웃 자리예요. 자, 플레이 한번 해보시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지금 서서히 보이면서 나타나는 거 보일 겁니다.
자, 다 되셨죠? 되셨으면 아래쪽에 확인하고 나오시고요. 자, 교재 구십구 페이지를 보세요. 이제 오색닭 수컷 이, 오색닭 수컷이니까 요거네요. 자, 이거를 지금 어디다가 또 넣으라 그랬냐면 이 번 트랙에 사십 초에다 넣고 십오 초로 또 늘리라 그랬어요. 자, 동영상 선택하시고요. 여기서 사십 초 공공, 사십 초 공공 엔터. 자, 그러면 바로 요 뒤에 와서 붙죠, 지금. 자, 요 상태에다가 오색닭 이 번 선택하셔서 트랙에 넣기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지금 들어갔어요. 자, 이거의 길이를 십오 초로 늘리라 그런 거예요. 자, 선택되어서 여러분들은 기능 표시줄의 길이에 가셔서 십오 초로 늘리시고요. 저는 여기서 십오 초 늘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커졌어요. 자, 다시 여기에다가 마스크를 또 주라 그랬죠? 둥근 마스크를 또 주라 그랬으니까 선택된 상태에서 디자이너에 가셔서 마스크 디자이너. 자, 이 상태에서 둥근 마스크 동그라미 또 선택하세요. 또 선택하면 이렇게 지금 들어간 거 보이시죠? 자, 여기서도 마스크 크기를 조금 줄여 주셔야 돼요. 자, 아까처럼 여기에 가셔서 안전선 켜기 하셔서 이 안전선 안에 들어오게끔 하겠습니다. 자, 줄여서 이렇게 마우스를 끝에 대시고 일자가 나왔을 때 이렇게 줄이시고요. 그 다음에 좌우 상하키를 가지고 위로 올려서 조정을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확인하세요. 자, 확인하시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지금 끝이 이렇게 지금 안 닿는 거 보이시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피아이피 디자이너로 가셔야 되니까 다시 여기 더블 클릭 하겠습니다. 자, 더블 클릭 하셔서 교재에 보시면 테두리 삼 주황색 그리고 오른쪽 끝으로 맞추시라 그랬어요. 자, 스크롤바 똑같이 아까처럼 밑으로 내리셔서 자, 테두리 체크하시고 여기 주황색 체크하시고요. 자, 주황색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얘는 오른쪽으로 이렇게 맞추겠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이렇게 맞추시고요. 자, 그 다음에 페이드 선택해서 체크하시고 fade in out 또 이렇게 선택해 보세요. 자, 그러면 사라졌죠? 자, 그 다음에 플레이를 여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나오는지 확인하세요.
자, 다 확인하셨나요? 자, 다 되셨으면 아래쪽에 확인 눌러주시고요. 자, 여기까지 얼른 저장 한번 하겠습니다. 여기 저장 탭 눌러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교재 백 페이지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엠피포 파일을 가지고 만드는 거예요. 자, 엠피포 파일을 어디에다 넣느냐면은 이 번 트랙에 지금 우리가 오색딱 이 번 한 거 있죠? 그 옆에다가 붙이라 그랬어요. 자, 그러면 어디에다 넣냐면 오십오 초에다가 지금 넣으라 그랬네요. 자, 여기 동영상 선택하시고 오십오 초 공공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이쪽 뒤에 오죠? 자, 뒤에다 놓고 오색 백 엠피 이거네요. 얘를 선택해서 트랙에 넣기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가 이렇게 뒤쪽에 싹 들어간 거 보이실 거예요. 자, 이것도 마스크 디자인을 주라 그랬어요. 자, 얘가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지금 디자이너의 마스크 디자이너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렇게 지금 나오거든요. 자, 일단 플레이를 해서 어떤 화면인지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자, 여기 플레이를 한번 눌러보세요. 자, 그러면 지금 이렇게 딱따구리가 나무를 쫓는 것이 지금 이렇게 보여요. 지금. 자, 지금 화면 다 확인하셨죠? 자, 여기에다가 동그라미 마스크를 주라 그랬어요. 자, 여기 동그라미 마스크. 자, 그러면 이렇게 동그라미가 되었습니다. 자, 이것도 지금 한번 보세요. 교재에 보시면 이 번에 보시면 전체 마스크에서 동그라미를 선택하고 timecode scale, 지금 어디를 말하냐면 여기를 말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지금 시작 키프레임일 때 영일 때는 지금 교재에 보시면 원이 작아졌죠? 작게 만들고 그 다음에 마지막 오 초, 오 초에 가셔서 또 키프레임을 줘가지고 원래 크기대로 맞춰 놓으라 그랬어요. 자, 그래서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 상태에서 우리는 키프레임을 지금 볼 거예요. 자, 키프레임은 어디냐면 위치 여기에요. 여기, 여기가 지금 여기 키프레임이고요. 여기가 영영이에요. 여기에다가 키프레임을 하나 찍으세요. 이렇게.
키프레임을 하나 찍으면 이렇게 빨간 점이 하나 생기는 거 보이시죠? 자, 이 빨간 점이 생기는 이쪽에 지금 위치가 영일 때, 그 다음에 밑에 아래쪽에 스케일도 보세요. 스케일을 작게 해야 되기 때문에 스케일에도 키프레임을 하나 찍습니다. 자, 스케일을 키프레임을 찍어서 얘를 작게 만들으란 소리예요. 자, Shift 키를 잡고 여기 끝에다 대고 전체를 줄여주시면 얘가 쫙 줄어들 거예요. 자, 이렇게. 그래서 이 위치, 이게 가운데 들어가게끔 줄이겠습니다. 자, 이렇게 줄여서 위치를 이렇게 맞추세요. 자, 줄여서 이렇게 지금 딱따구리가 안에 다 들어가게끔 위치를 이렇게 맞춰주세요. 자, 이렇게 영일 때, 이 영일 때 스케일이 이렇게 작아진다 이 말이에요, 지금. 자, 그 다음에 이, 이 상태에서 자그맣게 옮겨 놓고 오 초에 여기에서 오 초, 여기다가 공오 초, 공오 초, 공공 엔터 하면 키프레임이 여기에 찍히죠. 자, 여기에 찍힐 때 스케일, 여기 또 키프레임을 하나 찍으세요. 자, 여기다가 이렇게 찍고요. 여기도 하나 찍고요. 이렇게 두 개를 찍고, 자, 이 상태에서 원위치로 다시 크게 만드는 거예요. 자, 얘를 잡고 다시 이렇게 만들어서 가운데다 이렇게 맞춰주세요. 자, 여기가 이렇게 잘 보이게끔 가운데다가 크기는 여러분이 밖에 안 나가게끔 이렇게 맞춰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나 이거 기준을 잘 못 잡겠다 할 때는 여기 보시고 안전선 켜기를 해놓고 그 안전선을 기준으로 해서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맞추세요. 여러분들이. 자, 이렇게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상태에서 플레이를 해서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플레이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 지금 점점점 이렇게 옮겨지면서 얘가 오 초로 가까이 갈 때 이 화면이 지금 점점 커지는 거 보이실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지금 움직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지금 다 확인하셨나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 확인 눌러 주시고요.
자, 여기다가도 이제 테두리하고 fade in out을 주겠습니다. 자, 요거 선택된 상태에서 디자이너에 가서 피아이피 디자이너 누르시던지 더블 클릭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피아이피 디자이너 창이 나왔습니다. 자, 피아이피 디자인 창에서 테두리 여기 스크롤바 밑으로 쭉 내리시고요. 자, 테두리 선택하셔서 하시고 색깔 주황으로 바꿔주라 그랬죠? 자, 여기 주황색으로 바꿔주시고요. 자, 이렇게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페이드에 체크하고 in에만 활성화한다 그랬어요. in에만. 자, in 활성화만 눌러주라 그랬어요. 페이드에서 여기 in, fade in 활성화만 체크한다 그랬어요. 자, 되셨나요? 자, 이 상태에서 플레이를 한번 해보세요. 어떻게 나오는지. 자, 그러면 이렇게 서서히 나타날 겁니다. 자, 이렇게 지금 서서히 나타나는 거 보이시죠? 점점 커지면서 보이는 거 확인하셨나요? 자, 여기까지 다 되셨으면 우리가 페이드를 in에만 줬기 때문에 여기에만 이렇게 in점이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확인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백일 페이지 밑에 쪽에 보겠습니다. 오색 이백 엠피포를 가지고 또 만들으라 그랬어요. 자, 요거 옆에다가 여기다 넣으라 그랬거든요. 자, 일 분 팔 초 이십칠 프레임이 넣으라 그랬네요. 자, 일 분 구 초에 얼추 가까이 갑니다. 자, 영 해갖고 공일, 공구 하고 엔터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지금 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두 번째 오색, 오색 이백 요거 보이시죠? 자, 얘를 선택해서 트랙에 넣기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트랙에 넣기 요렇게 조금 또 들어왔어요. 자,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마스크 디자이너에서 둥근 마스크 주고 앞에서 했던 거와 같은 식으로 주라는 거예요. 자, 여기 더블 클릭 해주시고요. 선택해서 자, 요거 선택해서 마스크 디자이너 가세요. 마스크 디자이너로 가셔서 자, 둥근 마스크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또 어떻게 되는지 플레이를 먼저 해서 화면을 확인할게요. 자, 플레이를 한번 해보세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지금 나오는 거 보이시죠? 열심히 딱따구리가 지금 쫓고 있어요. 자, 확인 다 하셨으면 여기 둥근 마스크 선택해 주시고요.
자, 동그란 마스크를 선택하셨으면, 자, 교재 백일 페이지 아래쪽에 한번 보세요. 자, 전체 마스크에서 동그라미를 선택하고 타임코드를 구 초에다 맞추라 그랬어요. 구 초에다 맞추고요. 원래 크기를 그대로 주라 그랬어요. 자, 그러면 구 초 여기 볼게요. 공구 초, 공구 초 엔터. 자, 그러면 구 초에다가 스케일 그대로 이렇게 두겠습니다. 자, 근데 저는 여기서 조금만 더 줄이, 줄여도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지금 끝이 닿기 때문에 저는 조금만 줄이겠습니다. 자, 줄여서 이렇게 맞출게요. 자, 구 초일 때 요 크기로 지금 이렇게 맞춰지고요. 자, 그 다음에 백이 페이지를 한번 보세요. 자, 십사 초일 때 완전히 줄여주라 그랬어요. 자, 여기 십사 초 공공 맞추시고, 자, 여기다가 스케일 키프레임 하나 찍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얘 크기는 더 완전히 줄여서 교재를 봐가시면, 보시면서 맞춰서 위치 이렇게 조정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조정해 주면 이렇게 안에 지금 다 들어왔습니다. 자, 이렇게 줄이라는 거예요. 자, 줄였으면 여기 정지하고 한번 움직임을 보세요. 자, 플레이를 해서 봤을 때, 자, 어떻게 지금 되는지. 자, 크기가 지금 이렇게 지금 바뀌고요. 자, 점점 이렇게 지금 바뀌는 거 보일 겁니다. 자, 다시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 지금 뭔가 조금 이상해서. 자, 이렇게 구 초 넘어가면서 점점 점점 작아지면서 이렇게 줄어드는 거 보이시죠? 자, 다 되셨으면 확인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더블 클릭해서 피아이피 창으로 가겠습니다. 더블 클릭해 주시고요. 자, 피아이피 창에 가셔서 백삼 페이지 보시면 테두리 삼 주황색으로 고치고 페이드 아웃에만 요번에는 활성화해 주라 그랬어요. 자, 밑으로 쭉 내리셔서 테두리 선택하시고 여기 검정 하얀색에서 주황으로 바꿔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페이드 선택하셔서 아웃만 활성화 사라지게끔 하는 거죠. 자, 이렇게 지금 고쳐주세요.
자, 여기서 플레이를 한번 해보십시오. 테두리가 제대로 나오는지. 자, 지금 이렇게 지금 보여지고 있어요. 자, 점점 작아지면서 이렇게 나오는 거 보이시죠? 페이드 아웃해서 사라졌습니다. 자, 얘를 잡아서 조금만 밑으로 내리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내려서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에서 움직이는 거 보이실 거예요. 자, 그러면 여 위에 붙는 거 없죠? 이렇게 확인해서 위치 조정해 주세요, 여러분이. 자, 이렇게 되었습니다. 다 되셨으면 아래쪽에 확인 눌러 주시고요. 자, 여기까지 저장하겠습니다. 자, 여기 저장 탭 눌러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다른 이름으로 한번 더 저장하겠습니다. 자, 파일로 가셔서 다른 이름으로 프로젝트 저장. 자, 지금 현재 파워 십육 학원의 작업 이라는 폴더에 지금 저장이 되어 있거든요. 자, 여기에서 한 단계만 위로 올라가시게요. 자, 파워 십육 학원에 올라가서 오색 딱따구리 폴더를 열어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오색 딱따구리, 저는 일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일로 저장을 할 거예요. 오색 딱따구리 일로 저장해 주세요. 자, 이미 있습니다. 바꾸시겠습니까? 예 하세요. 자, 저는 한 번 더 저장해 줬습니다. 자, 여기까지 다 되셨나요? 자, 그러면 일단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교재 백삼 페이지 지금 삼 번까지 저희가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오색딱 삼 번 제이피지에 대해서 수업하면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이 창은 닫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고요. 따뜻해진 날씨에 환절기 특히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미크론도 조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